과 음을, 뜨듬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일, 달월, 불화, 물수, 나무목, 쇠금, 성김, 흙토, 매산, 한일, 두이, 석삼, 넉사, 다섯오, 여섯육, 일곱칠, 여덟팔, 아홉구, 열십, 동력동, 선역서, 남역남, 북역북, 큰대, 한국한, 백성민, 나라국, 군사군, 아비부, 어미모, 형형, 아우제, 배울학, 먼저선, 날생, 학교교, 긴장, 어른장, 가르칠 교, 집실, 가운데중, 작을소, 계집녀, 임금왕, 푸를청, 흰배, 마디촌, 해년, 일만만, 사람인, 바깥외, 문문. 자, 제가 훈 뜻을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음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날,
일,
달,
월,
불,
화,
물,
수,
나무,
목,
쇠, 성, 흙,
금, 기, 토,
매,
산,
한, 두, 석, 넉, 다섯,
일, 2, 3, 4, 5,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6, 7, 8, 9, 10,
동역, 선역, 남역, 북역, 큰,
동, 서, 남, 북, 대,
한국, 나라, 백성, 나라.
한, 한, 민, 국.
군사,
운,
아비,
우,
어미,
모,
형,
형,
아우,
배,
배울,
서,
먼저, 날, 학교,
선, 생, 교,
긴, 어른,
장, 장,
가르칠,
교,
집,
실,
가운데, 작을, 계집, 여자, 임금, 풀을, 흰,
중, 후, 여, 여, 왕, 청, 백,
마디, 해, 일만, 사람, 바깥, 문.
촌, 년, 만, 인, 외, 문.
자, 이번에는 여러분들이 흠은 모두 훈과 음, 즉 뜻과 음을 여러분들이 모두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